만약 사용성에 조금 예민하신 분이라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구매하시고요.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AKG N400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4월 중순쯤에 구매해서 거의 두 달 정도 사용해 봤습니다. 실사용 위주의 사용기를 바탕으로 리뷰를 구성했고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외관 및 디자인입니다. 색상이 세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네이비, 블랙, 실버로 그 중에 제가 구매한 색상은 블랙입니다. 네이비 색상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는데요. 사전 예약할 때 구매했는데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었죠. 자, 선이 없는 이 무선 이어폰 치고는 꽤 큰 편입니다. 두께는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 비해서 거의 2배 정도 두꺼워서 바지 주머니에 넣으면 볼록 튀어 나옵니다. 실제로 이렇게 놓고 걸어 다녀 보기도 하고 다른 일을 해봤는데요. 그렇게 걸리적거리는 것은 없었지만 외관상 좀 보기가 그랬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유닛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적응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자, 요게 오른쪽 귀에 들어가고 여기 L이라는 게 왼쪽에 들어가고요. 자, 무슨 말이냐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보시면 자, 요렇게 이쪽이 L이죠. 그리고 이쪽이 R이고요. 유닛을 다시 케이스에 넣을 때도 서로 반대 방향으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유닛을 뺄 때 이 케이스가 쉽게 지금처럼 뒤로 넘어집니다. 도서관에서 특히 주의해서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런 적이 있어서 이 시선 집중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착용을 했을 때 착용감은 괜찮았고요. 일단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 비해서 착용감이 조금 다릅니다. 어떤 것이 좋다라고 얘기는 못 하겠는데요. N400이 무게가 있다 보니 묵직한 편이고 크기도 커서 귀에서 많이 튀어나옵니다. 또한 이 유닛에 새겨진 AKG라는 글자가 너무 커서 약간 촌스러운 면도 있는데요. 글자가 가까이에서 봐야 알 정도로 작게 했으면 괜찮은데 조금 멀리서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큽니다. 자, 다음은 사용성인데요. 일단 한번 연결되었다면 그 다음부터는 잘 연결됩니다. 자, 갤럭시 버즈 플러스처럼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연결성은 버즈 플러스와 비슷했고요. 그리고 음악을 듣다가 유닛을 빼면 음악이 정지되고요. 다시 끼면 음악이 재생됩니다.
이 기능은 설정에서 이 재생 및 일시 중지 자동화를 끄거나 켜서 활성화 시켜줄 수 있습니다. 자, 다만 가끔씩 연결 해제가 안 될 때가 있는데요. 유닛을 모두 케이스에 넣고 닫았는데도 이런 문제점이 생기는 것을 보니까 유닛을 조금이라도 잘못 놓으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한 번도 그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착용한 상태에서 음악을 들으면서 어플을 켜면 듣고 있던 음악이 끊기고 또한 어플이 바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어플에 들어갔어도 내 이어버드 찾기에 들어갔다가 나와도 음악이 끊어집니다. 최근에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었는데 그래도 그대로인 것을 보니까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이폰 11 프로에서 사용했을 때는 이런 끊김 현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에어팟 프로에 비해서는 많이 약합니다. 굳이 노캔을 켜지 않아도 커널형이라서 ear tip만 잘 끼면 기본적인 방음이 좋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와 켜지 않았을 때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또한 주변 소리 듣기는 음악을 안 켠 상태에서는 주변 소리가 잘 들리고 말소리도 잘 들리지만 음악을 조금만 크게 틀면 대화하기가 힘듭니다. 기본적인 이 방음이 좋다 보니까 내 목소리 크기를 알기도 힘들고 상대방 목소리도 잘 안 들립니다. 그럴 때는 그냥 talkthrough로 바꾸거나 음악을 꺼야 됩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음악을 어느 정도 크게 틀어도 주변 소리가 정말 잘 들리거든요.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를 할 때 특정 소리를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크게 잡아냅니다. 예를 들어 식당 같은 데서 사용하면 그릇 부딪히는 소리라든가 특히 도자기 같은 맑고 고음의 소리를 유독 크게 들려줍니다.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 모드로 사용하다가 다시 끄고 다시 재연결했을 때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주변 소리 듣기 모드 그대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초기화 시켜 버립니다. 자, 켤 때마다 한 번에 이 어플이 열리지도 않을 뿐더러 어플을 켜고 다시 이 주변 소리 듣기 모드를 눌러줘야 되는 것이 정말 불편했고요. 다음 펌웨어 패치 때는 개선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음질은 정말 좋았습니다. 굳이 EQ를 따로 만지지 않아도 될 만큼 괜찮았고요. 중저음 위주의 세팅이라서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쿵쿵 소리가 정말 우퍼 스피커가 근처에 있다고 착각이 들 정도로 웅장하고 듣기 좋았습니다. 위에 모든 불편함들이 음질 하나 때문에 용서가 될 정도로 좋고요. 다만 중저음 위주의 세팅이 싫은 분들은 EQ를 세팅하시면 원하는 음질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배터리인데요.
버즈 플러스와의 비교 때 배터리를 아무리 사용해도 100%라고 했는데요. 드디어 펌웨어가 패치되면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다만 세밀하게 바뀌는 것이 아니고 10% 단위로 이 배터리 소모를 알려주고요. 케이스의 배터리 양은 안 나오고 유닛의 배터리 양만 나타냅니다. 그것도 실시간은 안 되고요. 어플을 껐다가 켜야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것도 다음 패치 때는 업데이트가 되기를 바라고요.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문제 없을 만큼의 용량이고 노캔을 끄고 사용하시면 스펙상으로 총 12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 그 이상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충전 시간은 2시간 정도 하면 완충되고요. 무선 충전도 지원하기 때문에 급할 때는 스마트폰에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결론을 내어 드리겠습니다. AKG N400이 사용성이 굉장히 불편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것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 비해서 그렇다는 말이고요. 터치도 잘 되고 웬만한 것은 유닛에서 모두 제어가 되기 때문에 굳이 어플을 켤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저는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저것 해보니까 그런 것이고요. 일반적으로는 어플에 접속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음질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용서가 됩니다. 만약 사용성에 조금 예민하신 분이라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구매하시고요. 저처럼 음질이 좋다면 모든 것이 용서된다고 하시면 AKG N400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 또한 정가가 18만 5천원으로 active noise cancelling이 있는 모델치고는 저렴한 가격이니까요. 또한 정가 다 주고 구매하시는 분 안 계시겠죠? 다양한 쇼핑몰에서 할인 행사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합리적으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AKG N400 리뷰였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